갈릴리는 흑암이 드리운 땅이었습니다. 죄와 고통이 사람들을 옥죄던 이곳에서 예수님의 빛이 비추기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4장 16절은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다고 기록합니다. 이 빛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알리는 구원의 빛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히면서 예수님의 공식적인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마태복음 4장 12절은 이 시점을 하나님의 때가 완성된 순간으로 기록합니다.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셔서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지리적 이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었음을 의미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짧지만 강력한 메시지는 예수님의 공식적인 첫 선포였습니다. 회개는 단순한 후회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향한 삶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은 이 선포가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어둠 속에서 빛을 바라보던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는 구원의 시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해변에서 시몬과 안드레를 부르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는 말씀은 단순한 직업 변경이 아니라 삶의 목적과 정체성의 변화를 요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의 이 부르심은 모든 신자들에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그들은 즉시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전역을 다니시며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24절은 이 사역이 온 갈릴리에 퍼져 사람들이 사방에서 모여들었다고 기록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적 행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실제로 임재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소금은 부패를 막고 맛을 내는 역할을 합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의 이 말씀은 제자들이 세상 속에서 영적 보존과 하나님 나라의 맛을 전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버려지듯 신앙의 본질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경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예수님의 선언은 제자들의 정체성을 분명히 합니다. 마태복음 5장 14-16절에서 빛은 감추어져서는 안 되며 사람들 앞에서 선한 행실을 나타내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빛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처음 비추신 그 빛의 연장선으로 이제 제자들을 통해 세상에 비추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는 충격적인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44-45절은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자의 본질이라고 말합니다. 원수 사랑은 단순한 감정 조절이 아니라 적극적인 기도와 선행을 포함합니다.
이 사랑은 예수님이 갈릴리에 비추신 빛의 구체적 실천이며 인간적인 한계를 넘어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본받는 길입니다. 세리와 군인들이 회개의 열매를 맺는 모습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단순한 이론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마태복음의 여러 사례는 이들이 착취를 멈추고 공의를 실천하며 예수님의 빛을 반영하는 삶으로 변화되었음을 기록합니다. 이 변화는 갈릴리에서 시작된 빛이 점점 더 널리 퍼져가는 증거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시작하신 그 빛의 사명을 이어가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감추어진 빛이 아니라 세상을 밝히는 빛입니다. 어둠의 땅에 처음 비추었던 그 빛은 이제 우리를 통해 세상 구석구석에 도달해야 합니다. 회개와 사랑의 삶으로 우리는 갈릴리에서 시작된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동참하는 자들입니다.